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정치판이 아수라장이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의 감성과 그리고 K문화에 대한 관심의 수준은 정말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놀랄 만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칭찬받을 만한 수준입니다. 가슴 깊은 희열을 느끼면서 희소식, 건국전쟁이 개봉 이십칠 일 만에 관객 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박종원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교수가 아, 분석하다시피 다큐 영화 백만은 극영화 천만보다도 더 큰 의미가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 건국전쟁은 이승만 대통령과 건국 일 세대의 희생과 투쟁을 재조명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개봉한 지 이십칠 일 만에 백만을 넘어섰습니다. 저도 이 영화를 봤습니다. 유월, 이월 십오일 잠실 롯데시네마에서 이 독지가의, 한 독지가의 후원으로 영화관 한 칸 C를, C 칸을 완전히 빌려서 어, 그분이 이 전액을 지불하고 또 여기 보수 모임들, 여러 개의 보수 모임들, 그리고 그들의 보수 모임들의 회원들, 그리고 회원들의 친척, 친구, 가족 이렇게 모두 초청해서 한 삼백 명이 앉아서 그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 시작하기 전에 이 김덕영 감독이 이 무대에 서서 잠깐 이 영화를 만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시작할 때 돈 천오백만 원밖에 자기 손에 없었다고 합니다. 영화를 만들려면 최소한 오천만 원은 손에 현금이 있어야 시작할 수 있는데 이 오천만 원을 구하지 못해서 자기가 가진 천오백만 원 외에 삼천오백만 원을 구하지 못해가 정말 쩔쩔맸다고 합니다. 그 삼천오백만 원을 처음 도움을 준 곳은 다른 곳이 아니라 서울대학교에 있는 그 트루스포럼, 지금 김연우 대표가 끌고 있는 이 서울대학교에서 조직된 이천십칠 년에 조직된 어, 기독교 가치관을 중시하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체제를 지지하는 운동을 벌이는 보수단체입니다. 박근혜 탄핵도 아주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단체였는데 여기서 삼천오백만 원을 만들어줘서 일단 영화를 시작하고 난 뒤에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독지가 그리고 뭐 십시일반으로 끌어모아가지고 삼억에 이 영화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꼭 비교할 건 아니지만 서울의 봄으로 난리를 치고 뭐 잘 만드는 영화다, 재밌는 영화다, 천만을 동원했다는데 그거는 영화 제작비만 이백삼십삼억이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팔십분의 일 정도의 돈으로 만든 이 영화가 지금 이십칠 일 만에 다큐멘터리 영화로 백만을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이 영화 자체가 정말 평가하듯이 다큐멘터리로서 팩트가 주는 카타르시스에 감, 관객들이 감동했다. 이 영화에는 무슨 어, 이 꾸밈이라든가 이 어떤 이념 편향적인 나레이션이라든가 이런 게 없습니다. 말 그대로 팩트를 기준으로 해가 팩트와 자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엮은 다큐멘터리예요. 김덕영 감독이 말하듯이 이 영화는 가내 수공업으로 만든 홈메이드 영화, 정말 말 그대로 홈메이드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제가 보고 평가하기에는 눈과 머리를 맑아지게 하는, 밝아지게 하는 영화입니다. 이때까지 너무나 뼛속 깊이 이 왜곡되어 있던 이승만 대통령 뿐만 아니라 전혀 문외한으로 우리가 남아있었던 이승만에 대한 업적, 이것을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또 더 숙연해진 게, 제가 하와이에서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망명 생활을 한 마키키, 망명 생활을 하던 그 사저 마키키 거리가 스트리트가 어디냐면, 제가 오 년 동안 유학을 한 하와이 대학교에서 학생들이 그 이 주전부리를 사 먹거나 아니면은 이 주말에 이 소위 말하는 우리로 치면 이마트와 같은 호놀룰루 마트가 있는 그 부근에, 하와이로 치면은 어 뭐라고 할까, 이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거리예요. 부자가 아니고 중상층도 안 돼요. 그 거리에 이승만 대통령의 사저가 있었다는 걸 제가 오 년 동안 학생으로 있을 때도 거기가 사저가 있었는 건 몰랐습니다. 트리플러 병원에서 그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 병원에 입원했다는 사실은 알고, 또 간혹 하와이에 있는 우리 한인들 모임, 한인들과의 모임을 가질 때에 이승만 대통령이 여기서 독립운동을 할 때에 하와이 사탕수수 밭에 일하러 온, 그리고 이민 온 우리 한인들이 사탕수수 밭에서 맨발로 일하고 그 받은 노임으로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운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아낙네들은 떡을 사가지고 몇십 리 길을 걷고, 또 어, 남자분들은 사탕수수밭에서 일한 그 노임의 일정 부분을 이 독립운동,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운동에 에, 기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얘기는 여러 차례 들었지만, 또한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의 그 독립운 하와이에서의 망명생활 중에 독립운동을 또 시기 질투하고 하와이 정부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지 않았다라는 그런 아쉬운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보다는, 남들보다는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에 대해서 하와이에서 들은 이런저런 얘기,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저서에 대해서도 에, 사실은 뭐 별로 언급하고 싶지 않지만, 전광훈 목사가 그 적극적으로 자기가 서른 몇 건 국내에 나와 있는 이승만 대통령의 저서를 다 모아가지고 총 집대성해서 만들었다라는 또 저서가 있습니다. 아, 그것도 그걸 통해서도 읽고 해서 어, 보통 사람들보다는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라는 게 뭐, 어, 더 상층이 있고 아래층이 있다는 게 아니라 보통 대한민국의 보통 일반적인 국민보다는 이승만에 대해서 더 직접적으로 접근할 기회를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 저, 건국전쟁 영화를 보면서 제가 정말 가슴도 뭉클하고 눈물도 많이 나고 했습니다. 그 다큐를 보면서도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 사일구 때 부상당한 학생들을 문명하면서 울먹거리는 그런 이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휴머니스틱한 그 모습이라든가, 그리고 하와이에서 버려진 한국 소녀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체계적으로 시킨 것, 이런 것들은 하와이 있으면서도 듣지도 그리고 그 교육시킨 곳에 가보지도 못한 그런 경험입니다. 아, 우리가 이 영화를 지금 볼 수 있는 건 이제 우리 국민들도 어떤 어, 춥고 배고프고 어, 그리고 다른 나라로부터 지원을 받던 그런 국가에서 이제 오디에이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의 이, 이, 이 수준뿐만 아니라 그리고 국력, 그리고 국가적인 국가의 경제력이 세계 십 위권으로 들어서면서 우리 스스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데 대한 자부심을 느끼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러한 시점에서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이런 객관적인 다큐가 나온 데 대해서 이념을 넘어서서 보수 뭐 진보 이념을 넘어서서 이 영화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덕영 감독이 이 영화를 만들면서 여러 가지 고생한 얘기도 했지만 짧은 그 영화를 시작하기 전에 짧은 자기에게 주어진, 주어진 한 삼, 사 분 동안에 이 영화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한 이야기 중에 하나 이 뜻깊게 이, 이 인상 깊게 남은 거는 목표가 노무현 대통령 다큐보다는 영화, 다큐가 아니라 영화보다는 조금 더 많은 숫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게 뭐 노무현 대통령과의 어떤 경쟁력 차원에서가 아니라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영화도 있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영화도 만들어졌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그래도 백팔십만 원을 넘은 유일하게 대통령에 관련된 기록 중에 가장 많은 숫자였다고 하시면서 백팔십만이 목표라고 했는데 지금 이십칠 일 만에 백만이 됐다라는 건 백팔십만을 따라잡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이 굉장히 희망적인 사인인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만들 때에 이 지금 조선일보에도 잠깐 소개가 되고 있지만 이 영화를 처음 만들어 가지고 초본을 만들어 가지고 예고편 영상을 만, 초본을 만들어가 예고편 영상을 정말 이승만 연구에 평생을 쏟은 분한테 이걸 보여줬더니 아니 뭐 무슨 짓이냐. 괴벨스가 와도 이승만에 대한 국민들의 생각은 못 바꾼다. 헛고생 하지 말라고 한 그런 얘기를 해줬다는 겁니다. 이런 영화 만들어봐야 보는 사람도 없다. 아. 그리고 이분이 또한 김일성의 아이들이란 영화를 이천이십 년에 만들어가지고 관객이 이천 명도 안 됐습니다. 총 관람한 관객이 이천 명도 안 된 이런 참혹한 실패를 봤기 때문에 이 말에 어? 괴벨스가 와도 바꿀 우리 국민의 머릿속에 있는 이승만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바꿀 수 없다. 헛수고하지 말라는 말에 이 더 이 뭐라고 할까 아, 죽기 살기로 해보자라는 오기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죽기 살기로 이 영화를 돈도 정말 십시일반으로 끌어모으고 이 다큐를 찾기 위해서 사방팔방으로 쫓아다니고 전문가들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했지만 이 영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달도 안 된 이십칠 일 만에 백만이 됐으니까 백팔십만 이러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치인 여러분들, 국회의원님 여러분들, 여의도에서 싸움만 할 것이 아니라 이번 총선 나서기 전에 여야를 진보 보수를 넘어서서 건국전쟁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일대기를 좀 보시고 선거에 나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에게 간곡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보시고 싶지 않다면 할 수 없습니다. 보시고 싶지 않다면 당신은 무식한 사람으로 남아있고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뭐 이승만 대통령을 특별히 더 좋아할 리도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대한민국 역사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이 영화는 누구의 어떤 사심이나 왜곡에 그리고 선거를 앞둔 어떤 선전용으로 만든 영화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여준 영화니까 좀 유식해지기 위해서는 민주당 의원들도 보는 게 바람직할 겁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국민의힘 후보로 나오시는, 그리고 국민의힘 현역 국회의원들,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어 가족들과 함께 건국전쟁을 보고 선거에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진짜 국회의원들 책 안 읽어요. 저도 국회의원 해봤지만. 더구나 대한민국 역사에 대해서도 별로 아는 것도 없습니다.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비난하고 비평하고 비판합니다. 국민 누구보다도 먼저 나서서 이 영화를 보고 국민들에게 바로 교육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야 될 게 국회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건국전쟁을 꼭 보시고 여러분 동료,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화 티켓 좀 끊어서 그들에게 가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애국자가 되는 지름길이고, 애국자가 꼭 이승만을 좋아하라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를 제대로 아는 게 애국자입니다. 애국자가 되는 지름길이고, 나아가서는 국민들에게 애국이 무엇인지 가르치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송영선의 시사 삼백육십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